또, 아, 잠깐만. 아, 이연속 엑스라지야. 루트 쉽습니다. 자, 엑스라지. 에이플 아무리 안 맞아도 다 했떠요. 자, 미미. 이제 뭐 훔치거나 상호작용할 수 있는 것들 도와줍니다. 다음 팝! 단일로는 절대 먹지 마세요. 무조건 시너지랑 같이 써야 됩니다. 일단 사거리를 사실상 절반을 토막내요. 그죠? 그리고 또 이제 눈물끼리, 아이작은 눈물끼리 겹칠 수 있는 게임인데 눈물끼리 겹칠 수가 없게 됩니다. 첫 황금방템으로 나오면은 무조건 거르는 템입니다. 자, 제발. 아, 분? 너무 정직하잖아. 어어. 일 비는 여기 왼쪽 방이지 않을까요? 네, 왼쪽에서 그렇지. 입니다. 오, 나이스! 어차피 에이플 빨라야 사 스테이지야. 삼 점 오 지원가, 아, 몬스터 관통 모델. 아, 폭탄 한 발짜리죠. 잘 가라. 어, 좋아. 사거리 행운. 이거는 아이작 헤드로 잡으면 돼요. 아이작 헤드가 몬스터 관통이니까 싹 이렇게 썰리죠? 스피드 사거리. 악마방. 오! 상둥이. 자, 삼분의 이 들어가자. 훔칠 확률이 삼분의 이입니다. 훔칠게. 씨발. 비방 이거 어딘데 이거. 알약이나 써볼까? 근데 이거 아. 항상 상점이랑 황금방은 상점부터. 왜냐? 금옵션이라는 아이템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퍽! 오! <coughs> 자, 데미지 영 점 오, 연사 영 점 칠. 와, 연사 아직 한참 올라가. 오! 쌉싸라다스! 요건 이제 명중시 돈을 뜯는 건데 십 원마다 코스트가 일 원입니다. 유도 있는 거 아니면 안 써요. 이러면은 어차피 비스트 안 갈 거니까 예, 치장성 쓰고. 헉! 체력 주고 상점 아이템 사는 곳? 아, 황금 옵션! 베프! 베프파이브다! 이러면 서순을 어, 다 먹어도 되는데? 야, 잠깐만. 야, 미미 어딨어? 미미 씨발로만 일로와. 너 일해야지. 새끼 어딜 직무유기 하려고. 너 일로와. 너가, 너가 일할 차례다.
일단 우선순위 베프부터죠. 자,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라.
네.
씨발. 내놔 내놔 내놔. 아니 개새끼야, 삼분의 이. 아, 이건 무조건 먹고. 아니 지금 어차피 몬스터한테 붙어야 되거든? 붙어야 되기 때문에 눈뽕 일단 써야겠어요. 예, 불 지지고 왔다 치고. 원형의 하이브 사랑. 이래서 물세지를 오는 겁니다. 물세지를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요거 요거 요거. 이게 지금 이 아이디가 안 보이는데 왼쪽부터 소울거지, 동전폭탄 열쇠거지, 뭐였더라? 자, 뒤에서부터 그러면 다섯 번째가 이제 러쉬룸 퍼시 따주는 거. 네 번째가 맵 다 보여주는 거였나? 어. 방송인분들, 뉴비분들 쓰라고. 어. 이제 뉴비분들 힘드니까 보스 잡으면은 거지가 나와서 이 중에 방보상을 고르는 거죠. 나와라 소울! 이렇게. 어. 보스방에 있으니까 좀 방 더럽고 정신 사납죠? 그러니까 보스 잡고 우하단에 거지 한 마리가 나오고 얘한테 이제 말을 걸면은 시작 지점으로 가고 다섯 마리 중에 어 이렇게 시작 지점에 거지가 배치되어 있는. 음. 그리고 보상을 얻고 나면은 이제 보스방과 시작 지점을 연결해주는 포탈을 항시 소환. 깔끔하죠? 네. 생각이 많습니다. 야! 어? 오컬트 원래 안 쓰거든? 항상 예외는 있어요. 여기 이제 눈물이 자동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제 키를 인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유도 안 나온다고 그냥 깔아, 깔고 가고, 어차피 지금 이거 싸봤자 다 빗나가잖아. 빗나가는 게 칠십 퍼센트야. 그럴 바에는 내가 조종을 할 거야. 이런, 어, 적어도 이러면 끝까지는 나가요. 그죠? 어, 트롤은 트롤로 완화한다. 오! 자, 시작 지점에 포탈 추가입니다. 포탈 추가됩니다. 그리고 템 세 개 중에 하나. 와. 군제, 어, 파리셋! 어, 이러면 덜 기분 나쁜데? 어, 투파리 맞춰서 황금방 랏파리. 아, 오컬트 잘 먹었어. 어, 당장만 놓고 보면은 잘 먹긴 했어요. 그죠? 근데 이제 반대로 여기서 헬사포 나오면은 팝이랑 오컬트가 완전히 긍정으로 바뀌게 됩니다. 둘 다 지금 영이랑 일인데 삼 퀄리티 성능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어버립니다. 아, 피명 뭐야.
주사위? 일단 굴려. 오! 데미지 이십입니다. 거기다가 쌍둥이 셋? 양옆 두 발 추가? 투표 포함해서 무수히 많은 눈물? 갑자기 양 기모치. 사이로. 어? 머신? 잠깐만, 이거 설마 머신이면 난리 나는데? 아, 죽음. 이 카드는 죽음으로 맛없는데. 어? 박스? 박스? 어디 뚫려있니? 아, 여긴가? 어, 리셋! 기다려라, 매니아. 터져라. 하트 왜 나오지? 아, 올드백분도 먹어놨지. 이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광경인데, 이거? 이래서 에이플이 당장 럭템이 없더라도 유지를 해놓는 게 좋은 게 이거죠. 이게 왜 이렇게 단단함? 이거 이 정도면은 스폰지밥 잠시 후 터다. 일단 배터리 요거 사놓고, 네, 쓸 일 있을지 모르겠는데 액티브 사놓고, 근 소세지 좋긴 하지만, 어, 수녀? 점점 아, 일단 수녀 피격시 액티브 차지 한 칸이 차요. 안 기모찌? 안 기모찌? 살았다. 오케이. 어? 피격시 랜덤 픽업? 동력을 도와주는데 살짝 의미가 있습니다. 생각. 뇌절 완성됐습니다, 여러분들. 사망증명서로 스카 가져온 다음에 무한다이스 가능한데 사증으로 스카는 너무 오래 걸리니까 플러그를 가져올게요. 플러그가 지금 완전 무한동력 한 팔십 퍼센트 돌아갈 거예요. 팔십 퍼센트. 아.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요 마인드로 접근을 한 겁니다. 아... 나 근데 이거 체력 올렸니, 헌영아? 백 칸이구나. 내가 최근에 십 칸을 잡았나? 잡았나봐. 자, 이렇게 하고 여기서 주사위 들고 사망증명서 쓰기 전에 이렇게 스왑해주는 것도 중요해요. 그 다음에 무한주사위는 모든 주사위를 사용하니까 상황에 따라서 방을 다시 돈다든지 이십 각을 쓴다든지, 예, 오히려 더 늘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컨트롤 키 누르는 거 존나 귀찮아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서 이십 각을 맞춰둘 겁니다. 요거 요거 이십 각을 딱 쓰는 거예요.
자, 금상자가 나왔죠? 룬 봅시다. 비전 괜히 먹었나? 오케이. 금키까지 먹고 오케이. 여기서 이제 액티브 한번 딸깍 눌러주는 거죠. 하트가 떨어지고 그렇지. 내용물 한 개 더. 일단 여기보다 이 뇌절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스쿨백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아마 이게 터져도 돼. 액티브다. 이거 먹고 일단은 굴리는 데까지 굴릴 겁니다. 킹베이비 두 개네? 테이블 두 개? 오케이. 그리고 패닉팩은 랜덤 픽업이기 때문에 트롤팩 나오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세 번째 액티브. 아직 살아있으니까 다시 턴 돌리고. Good. 아, 좋네요. 사 테이블. 이게 지우개가 존나 내리면 사증이 가능해요. 요걸 이렇게 바꿔두고. 혹시 사망증명서가 이미 지나갔네. 아쉬운 게. 여기다 박자 그냥. 아, 박고. 설마 이 자리에 스쿨팩 나오겠어? 또 리스크 안 내, 가지네요. 헌영이 죽으려고. 이거 담으면 된다? 담으면 된다. 야, 무한주사위 꺼져. 너 안 써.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예, 일단 빨리 스쿨백부터. 마참내. 어! 픽업을 먹으면은 오십 퍼센트로 두 칸으로 나옵니다. 이거만 충분하죠, 동력. 음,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게 낫겠다. 너희 둘이 바꾸고, 예. 일단 내려서 이제 여기서 락바텀 쓰다가 필요합니다. 네. 체력 조심, 체력 조심. 체력이 제일 위험해요 지금. 어디 피명 없냐? 존나 불안하네. 아이씨. 오케이, 락바텀 나오고 이제 luck 유지. 이제 에이플 깨져도 무한동력이 사라질 일은 없습니다. 됐죠? 수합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지우개 보, 보이죠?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면서 조심조심. 위험하죠 계속. 됐다. <laughs> 자, 저는 이제부터 와일드카드랑 서큐버스랑 예, 뭐 늘 있는 그 더블유더블유를 하러 갈 겁니다. 넘어가시죠.
잠시 후.
뭘 보고 싶니? 뭘 먹고 싶니? 예. 자, 아까 제가 말했죠. 혈사포 먹으면은 요렇게. 그러네. 혈파링으로 백간 잡은 적 없네? 오 씨발 족간지. 그렇지. 하나 구했습니다. 나다! 여기 있네. 둘. 자, 복시. 방 안에 내용물을 복사하죠. 와일드카드. 마지막으로 사용한 액티브나 카드를 발동합니다. 예, 첫 번째 사용이 복시가 되죠. 그럼 와일드카드에는 복시가 묻게 됩니다. 그러면 복시 판정을 가진 와일드카드가 필드 위에 있는 와일드카드를 복사가 되겠죠. 예, 이의 일 승, 이의 이 승, 삼 승, 사 승, 예, 오 승. 여기서 이제 repeat 해주면 됩니다. 대충 먹었다고 치고, 아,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일단은 자, 딜 측정기 나와주세요. 일 조. 오케이. 넘어가면서 서큐버스가 이제 백몇 마리가 중첩이 됐다가 풀립니다. 자, 끝장 백간. 자, 넘어가면서 싹! 어, 이게 그 조건이 있거든요. <laughs> 확실하게 하는 방법이 지금 안 됐잖아요. 그래서 continue를 한번 해주면 됩니다. 됐다! 이게 확실하게 하는 방법이에요. 개꿀이죠? 요거 이용하세요. Continue를 해주면 됩니다. 백간 뒤졌. 근데 이렇게 되면은 씨발 백간으로 못 잡는데? 내가 또 이거 이동하잖아? 그러면 데미지 사라집니다. 신기하죠? 네. 제가 알기로는 이게 그 서큐버스가 한 이십 마리만 지어보죠. 예. 간다, 백간. 됐다! 서큐버스의 개수가 중요합니다. 자, 백간. 우! 야씨, 루도비코로 잡는 거 처음이다. 야, 잘 보면 여기 이렇게 돌기 이렇게 있다. 돌기, 이거 돌기? 어, 뭔가 야한데? 자, 갑니다. 뭐로 죽을래? 뭐로 죽을래? 자, 이 친구가 패턴, 으아! 어? 아, 이래서 루도비코가 문제입니다. 어, 근데 백간은, 아, 이제 벽이 생기네, 슬슬? 와.
예, 루도는 안 되겠다 이제. 아. 데미지 자릿수가 이게 몇이야. 이렇게 이제 아 간부터는 원래 이 전까지는 뭐 루도를 쓰든 눈물을 쓰든 됐거든요. 아, 간부터는 이제 루도 혈사는 안 되네. 에픽을 꺼내보겠습니다. 가자 이십 배. 와, 야 이제 간은 간은 힘들어. 영이 하나 붙을 때마다 힘들다. 와, 자, 일단 한방 컷은 못 내지만 예, 죽, 죽는 거 볼만하니까 보겠습니다. 오, <laughs> 백 간에 삼십 퍼센트가 됐어요. 야씨, 에픽 혈사로도 이제 확실히 체력이 깔끔하게 적용이 되네요. 이러면 천간은 준비를 바짝 해야겠는데? 어, 아. 힘들어 힘들어 이제. 와.
하늘이 쩍 갈라지고는.